화려한 조명 아래에서 노래하는 임영웅의 모습은 늘 자신감과 여유로 가득하다. 하지만 가까운 지인들에 따르면 무대 밖에 그는 조용하고 사색적인 철학자형 인간이라고 한다. 방송 끝나면 항상 혼자 산책을 해요. 팬들의 응원 속에서 받은 에너지를 스스로 정리하는 시간이래요. 매니저 A씨의 증언. 그는 공연이 끝나면 사람들 틈을 피해 조용히 강변길을 걸으며 메모장에 가사를 적는다. 그의 휴대폰 메모에는 사랑, 고독, 시간, 감사라는 단어가 수백 번 등장한다. 많은 사람들은 그가 어릴 때부터 노래를 꿈꿨다고 생각하지만 사실 그는 처음엔 사회복지사를 꿈꿨다. 고등학교 시절 그는 노인복지센터에서 봉사활동을 하며 사람의 마음을 돌보는 일을 하고 싶다고 말하곤 했다. 하지만 친구의 권유로 참가한 작은 노래 대회에서 그의 인생이 완전히 바뀌었다. 그때 처음 알았어요. 노래로도 사람을 위로할 수 있다는 걸. 임영웅 인터뷰 중 그의 팬클럽 이름 영웅시대 인경시다이는 이미 유명하지만 사실 히어로라는 이름은 본인이 직접 만든 게 아니다. 그는 이천십사 년 무명 시절 팬 한 명이 남긴 댓글에서 처음 이 단어를 봤다고 한다. 그 댓글에 우리의 작은 히어로라고 적혀 있었어요. 그 말을 보고 울었죠. 나를 믿어주는 한 사람이 있다는 게 감사했어요. 그 후 그는 자신의 무대명을 임영웅 그대로 유지하기로 결심했다. 히어로는 그에게 단순한 별명이 아니라 어, 책임의 상징이었다. 무대에 오르기 전 그는 항상 같은 루틴을 반복한다. 손가락으로 공중에 오치자를 그린다. 이건 그의 팬클럽 히로의 첫 자음이다. 무대에 설 때마다 그들의 이름을 공중에 쓰면 이상하게 긴장이 풀리고 노래가 진심으로 흘러나와요. 임영웅. 그에게 팬들은 단순한 관객이 아니라 노래를 함께 완성하는 공동작가 청다. 놀랍게도 임영웅의 집에는 티비가 없다. 그는 시간을 빼앗기는 게 싫다며 오로지 음악과 독서에 집중한다. 세상엔 이미 너무 많은 소리들이 있어요. 나는 그 소리 속에서 진짜 목소리를 찾고 싶어요. 대신 그의 거실에는 오래된 턴테이블과 수십 장의 엘피판이 있다. 그중 가장 아끼는 앨범은 조용필의 이젠 그랬으면 좋겠네. 그는 이 앨범을 들을 때마다 초심으로 돌아간다고 말했다. 그는 스스로를 트로트 가수라고 부르지 않는다. 대신 이렇게 말한다. 나는 감정을 노래하는 사람입니다. 실제로 그의 공연을 보면 트로트 특유의 기교보다 대사처럼 흘러나오는 서정적인 표현이 두드러진다. 그가 무대를 노래가 아닌 이야기로 만드는 이유다. 이천이십일 년 콘서트 당시 팬들은 그의 눈가에서 눈물이 맺히는 걸 봤다. 하지만 그는 절대 울지 않았다. 그 이유는 단순했다. 그는 데뷔 초 어머니에게 이렇게 약속했다. 무대 위에선 절대 울지 않겠다고 했어요. 제 노래가 사람을 울려야지 제가 울면 안 된다고 하시더라고요. 그 약속은 지금까지 이어지고 있다.
그의 눈은 붉어져도 목소리는 항상 단단하다. 그가 무명 시절 아르바이트 하던 곳은 피자 가게였다. 어느 날 손님 한 명이 피자를 기다리며 그에게 물었다. 노래 잘하죠? 그는 쑥스럽게 웃으며 말했다. 조금요. 그 손님이 나중에 연예기획사 관계자였고 그 인연이 그를 첫 오디션 프로그램으로 이끌었다고 한다. 그날 피자 한 판이 제 인생을 바꿨습니다. 임영웅. 팬들이 자주 궁금해하는 것 중 하나가 있다. 왜 임영웅은 항상 왼손으로 마이크를 잡는가? 그는 웃으며 말했다. 오른손으로는 마음을 잡고 싶어서요. 왼손은 노래를, 오른손은 감정을. 그는 양손으로 세상을 품는 법을 알고 있었다. 데뷔 십 년이 넘었지만 그는 매일 같은 시간에 연습한다. 아침 일곱 시 따뜻한 물 한 컵, 그리고 발성 연습. 노래는 근육이에요. 하루만 쉬어도 감정의 선이 끊어져요. 그의 목소리가 늘 진심으로 들리는 이유는 그가 여전히 노래를 배우는 중이기 때문이다. 최근 임영웅의 팬카페에서 그가 이천십육 년에 직접 쓴 자필 편지가 재발견되었다. 언젠가 제가 노래로 여러분의 하루를 바꿀 수 있다면 그날이 제 인생의 가장 큰 상입니다. 그는 이미 그 약속을 지켰다. 수많은 사람들의 하루가 그의 목소리로 시작되고 끝나기 때문이다. 서울의 새벽은 아직 어둡다. 거리엔 택시 불빛 몇 개만 떠있고 도심의 공기는 아직 잠들어 있다. 이 시간에 눈을 뜨는 사람은 많지 않다. 하지만 임영웅은 항상 이 시간에 하루를 시작한다. 새벽은 제일 솔직한 시간이에요. 세상에 아무 소리도 없으니까 제 목소리만 들리거든요. 그는 눈을 비비며 주방으로 향한다. 커피 대신 따뜻한 물 한 잔, 그리고 거실 한쪽에 놓인 낡은 노트북을 켠다. 화면에는 단 한 문장만 적혀 있다. 오늘도 노래할 이유를 찾자. 그의 집에는 티비도 시끄러운 음악도 없다. 그가 듣는 건 오직 자신의 호흡 소리와 창문 틈으로 들어오는 바람 소리. 그는 앉은 자리에서 작은 녹음기를 켜고 한 음절씩 흥얼거린다. 라, 아, 솔, 미. 단조롭고 평범한 연습 같지만 그의 목소리에는 감정이 실려 있다. 그는 이렇게 하루의 감정을 예열한다. 그가 자주 하는 말이 있다. 노래는 감정의 온도예요. 차갑게 부르면 진심이 얼고 뜨겁게 부르면 전달이 타버리죠. 그래서 매일 온도를 맞춰요. 연습이 끝나면 그는 늘 같은 일을 한다. 휴대폰을 꺼내 어머니에게 문자를 보낸다. 엄마, 오늘도 건강하세요. 저는 노래 잘할게요. 어머니는 늘 같은 답장을 보낸다. 노래는 기도처럼 불러라. 듣는 사람의 마음이 편해지게. 그는 그 문장을 캡처해 폰 배경화면으로 만들어 두었다.
무대에 오를 때마다 그 배경화면을 한 번 본다. 그의 연습실은 생각보다 작고 단순하다. 벽에는 거울 대신 팬이 써준 편지들이 빼곡히 붙어 있다. 당신의 노래가 제 인생을 바꿨어요. 힘들 때마다 영웅님의 목소리로 버텼어요. 그는 그 편지들 앞에서 눈을 감고 작은 소리로 노래를 부른다. 그대가 있어 행복합니다. 그 순간 그는 더 이상 가수가 아니라 한 사람의 위로자였다. 제가 노래하는 이유는 박수를 받기 위해서가 아니라 누군가의 하루에 머물기 위해서예요. 녹음실에 도착한 그는 스트, 스태프들과 인사를 나누며 조용히 자리 잡는다. 엔지니어가 말한다. 오늘은 목소리 톤이 다르네요. 그는 웃는다. 오늘은 기분이 따뜻해서 그런가 봐요. 그날의 녹음은 단 한 번에 끝났다. 편집도 보정도 필요 없었다. 엔지니어는 말했다. 녹음이 아니라 그냥 마음이 울린 느낌이었어요. 그가 부른 노래 제목은 그대 다시. 아직 공개되지 않은 신곡이다. 하지만 그날 스튜디오 안에 있던 모두는 느꼈다. 이건 또 하나의 영웅이다. 스케줄을 마친 그는 종종 아무도 없는 콘서트홀에 들르는다. 지난 공연이 끝난 빈 좌석 앞에 앉아 조용히 스피커를 켜고 팬들의 함성을 다시 듣는다. 영웅아 사랑해요, 고마워요 영웅님. 그는 눈을 감고 그 함성을 마음속에 담는다. 무대는 내 집이에요. 하지만 팬들의 마음은 내 고향이에요. 그의 목소리는 낮지만 단단했다. 하루가 끝날 무렵 그는 침대 옆 작은 수첩을 꺼낸다. 그 수첩은 오 년째 그가 직접 써온 코 가사 노트였다. 그날 밤 그는 이런 문장을 남겼다. 사람의 마음은 멜로디보다 오래 남는다. 그 문장은 훗날 그의 자작곡, 기억의 노래의 한 줄이 된다. 매니저는 말한다. 그는 팬 사인회가 끝나면 항상 남아요. 의자를 다시 정리하고 무대에 인사하고 떠나요. 아무도 안 보는데도요. 그는 자신이 선 무대를 성당처럼 대한다고 했다. 노래는 기도고 무대는 제 교회예요. 그래서 그는 항상 무대 위에 서기 전 살짝 고개를 숙이고 손을 모은다. 그 순간 조명보다 밝은 진심이 비춰냐미 비춰진다. 서울의 한 병원 오랫동안 병상에 있던 팬 이지은 씨 삼십사는 그의 노래로 다시 웃게 되었다고 말했다. 이번 중에 별빛 같은 나의 사랑아를 들었어요. 이상하게 눈물이 났는데 그때부터 다시 살아야겠다고 생각했어요. 그녀는 그 후 매일 그의 노래를 들으며 재활을 시작했고 지금은 완전히 회복했다. 그는 내게 가수가 아니라 치료제였어요. 마지막 공연 날 그는 대기실 거울에 이렇게 썼다. 모든 노래는 팬에게 돌아간다. 그 문장을 본 스태프들은 한동안 말을 잇지 못했다. 그에게 노래는 자신의 성공을 증명하는 수단이 아니라 사람과 사람을 연결하는 다리였다. 공연이 끝난 뒤 모든 스태프가 떠난 빈 무대에서 그는 다시 마이크를 들었다. 그리고 아무 반주 없이 속삭였다. 여전히 노래 중입니다. 그 음성은 녹음되지 않았지만 그 자리에 있던 카메라 감독은 조용히 말했다. 그 한마디에 십 년이 담겨 있었어요.